최초로 병의 근원이 뼛속에 있음을 발견한 서성호 교수. 병의 근원을 없애주는 자가치료기 미라클 터치.
첫째, 몸의 산소와 독소가 뼛속의 철분과 결합하여 병의 근원에 대한 산화철을 제거합니다. 둘째, 노화로 인해 부족해지는 인체 전기를 공급하여 모든 장기와 근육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셋째, 뼛속에 산화철로 파괴된 면역체를 복원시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뼈터치 미라클 터치.
오늘 강의 주제가 바로 혈액과 수액의 신비입니다. 우리는 몸에는 어떻게 해요? 물을 이렇게 먹습니다. 물을 몸에 던져 물에다 물. 그러면 체중이 3분의 2가 물입니다. 그죠? 체중 3분의 2가 물이에요. 이 물 관리를 누가 하느냐 하면 뼈가 합니다. 뼈. 왜 뼈가 물 관리를 하느냐? 혈액을 만들려면은 물이 있어야 되죠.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물이에요. 여러분은 물 없이 물 빨래 할 수 있습니까? 물 없이 혈액을 만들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 3분의 2 되는 이것의 물을 전부 다 뼈가 이 관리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평상시에 생수를 많이 안 먹죠? 소변량이 보통 보면은 이 사람이 소변량에 거의 많이 먹는 사람이 아주 많이 먹는 사람이 2분을 먹고 보통 3분의 1밖에 안 먹어요. 적게 먹는 사람은 5분의 1, 아주 심한 사람은 10분의 1밖에 물 안 먹어요. 소변 양에 비해 가지고. 하루 종일 이 저기 생수, 이 컵을 보통 5잔 먹어야 돼요. 최소한. 여러분이 신체 그런 조건이에요. 물은 요거 먹고 오줌은 이만큼 넣어버려요. <laughs> 여러분이 그래서 전부 다 병이 걸려 있는 거예요. 물을 결사적으로 마셔야 돼요. 체중의 3분의 2가 물이에요. 그러니 물을 안 먹으면 뼈가 말라요. 뼈가 골수가 말라요. 이게 엄청난 일이에요. 이게 좀. 그저 이렇게 물 먹으라 해야 될 일 아니에요. 혈액을 못 만들어요. 그래서 이 고지혈증 말 들어봤죠. 이 물이 어떻게 혈액이 물이 모자라니까 도토리 묵처럼 돼요. 도토리 묵처럼. <laughs> 이게 누구 책임이에요? 여러분 자신 책임이에요.
엄청난 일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혈액은 혈관 속에 있으면은 혈액, 혈관 밖을 나오면 수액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니 몸 안에는 이 심장이 뛰면서 움직이는 육의 세계가 있고, 심장이 안 뛰고 또 살아있는 뼈의 세계가 있어요. 뼈가 심장하고 관계없죠. 심장 뛰는 거하고는. 그러니까 뼈는 어떻게 하느냐? 바로 나무. 나무가 심장이 없어서 살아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심장이 있으면은 꼭 혈관이 있어야 돼. 뼈는 심장이 없어. 그러면은 혈관이 없는 거예요. 나무가 혈관이 없죠. 이 수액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몸 안에 이 수액이 몇 프로? 수액이 90%입니다. 뭐. 물의 90%가 수액이에요. 물의 10%가 혈액입니다. 지금 고혈압이 문제가 된다. 고혈압이 아니고 고수압입니다. 고수압. 여기에 불순물이 많고 찌꺼기 쌓이니까 압력이 올라와요. 혈관에 압력을 주는 거예요. 내가 왜 100% 고혈압 환자를 고치느냐? 고수압을 고쳐놓으면은 90% 고치면은 10%를 그대로 따라가 버려요. 또 당뇨. 지금 당뇨의 글자를 한번 보자고요. 당뇨인데 오줌에 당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의학은 뭐라는 겁니까? 혈당을 노리지. 블러드 슈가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 당뇨병이 아닌 거예요. 오줌에 당이 나오니까 오줌에 당이 나온 것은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몸 안에 모든 이 세포에 산소 영양을 보내는 것은 혈액이 아니고 수액이 보내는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이 수액에 대해서 눈을 떠야 돼요. 정말 진짜가 이것이에요. 그러면은 혈액은 뭐 하느냐? 순환기관. 플러스에서 나오고 마이너스로 순환하죠. 전기 도금하는 것처럼 돌려주는 순환기관 하는 것이 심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혈액이 없으면 순환이 안 되는 거지. 순환 기능이라는 것만 아셔야 돼. 여러분의 생명은 수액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것이 깨끗해져야 되고 깨끗하게 관리해줘야 혈액은 따라가 보는 거예요. 현대의학이 혈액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 그러면은 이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가 있느냐? 저는 책임을 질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책임을 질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이 혈액이 중요한 것은 누구나 다 알죠. 우리 수술할 때에 혈액 모자라면은 그거로 환자 생명 끝이 나버려요. 생명을 결정지우는 그런 것이 이제 혈액인데, 이 혈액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혈액은 반드시 어디에 있습니까? 혈관 속에 있다. 이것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아요. 틀려요. <laughs> 예, 혈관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혈액은 우리 온몸에 이 세포에 다 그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한다. 맞는 이야기죠. 그렇다면은 혈액은 혈관 속에 있는데 이 혈관이 인체에 커버를 하는 것이 몇 퍼센트 되느냐는 거예요. 온몸에 커버하는 것이 10%밖에 안 됩니다. 예. 온몸에 커버하는 것이. 그렇다면은 혈관이 커버가 되지 않는 90%는 어떻게 되느냐. 이걸 현대의학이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래서 고혈압을 못 고치고 당뇨를 못 고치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 고혈압과 당뇨를 100% 완벽하게 고칩니다. 고혈압 같으면 300까지 올라온, 고혈압은 300, 당뇨는 600까지 올라오는 사람을 완치시키는 사람이에요. 이 어수를 가지고 있고 여러분 이제 배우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것이 이제 어떻게 되는 관계이냐를 이제 밝히겠습니다. 우리 심장을 이제 하트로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거 심장이죠. 이 심장에 보면은 이것이 대동맥이 있습니다. 대동맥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대정맥이 있죠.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이렇게 심장 안에 가로막이 있습니다. 가로막이 왜 있느냐 하면 우리 요 목젖이 있다시피 여기 이제 혈액을 이렇게 품어내는데 혈액이 역류를 하지 않기 위해 가지고 역류를 하지 않게 해가지고 가로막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무엇에 해당이 되냐 하면 우리 옛날에 집에 그 펌프 물 이렇게 있는데 위에 그 펌프 위에 물이 있어야 계속 물이 나오지, 밑에 빠져버리면은 물이 안 나오죠.
그러면 요거 역류를 막기 위해 가지고 있는 가로막 같은데, 이제 요것을 내가 이제 배웠어요. 이래 보니까 이제 이게 나중에 그 대동맥에서 내려와 가지고 이 모세 혈관이 나오는 거예요. 혈관이 나왔어요. 그러면 또 이제 여기서 대정맥의 모세 혈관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양쪽에 딱 봤다고 보니까 이 분명히 심장에서 혈액이 나와가지고 도로 들어가죠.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안 붙어 있는 거야. 아, 요걸 내가 받는 거예요. 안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혈관이 한 호수인데 여기 붙어 있어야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게 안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 혈관에, 심장에서 나오는 모든 동맥의 이 모세혈관은 모든 정맥의 모세혈관에 반드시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지. 내가 이론 볼 때는 이치 모세혈관이 다 붙어 있어야 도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게 안 붙어 있는 거예요. 전기 도금을 실습을 하는데 이 그릇에다가 이제 물을 채워라. 그 물을 채웠어요. 예, 물을 채웠어요. 그리고 이 플러스 전극을 넣어라. 그래가지고 플러스 전극을 넣었어요. 또 이 마이너스 전극을 넣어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전극을 넣었어요. 예. 그리고 난 뒤를 뭐를 넣으라는 거 하면은 여기다가 소금을 넣어라 그러요. 이때 여기서 완전 불이 나는 거예요. 아, 인체 내에 그 염분이 있잖아요. 소금. 먹는 이유가 바로 전기 도금 원리인 거야. 여기서 대동맥이 나오는 것은 플러스 전극이고 대정맥 가는 것은 마이너스 전극인 거예요. 도금 원리에 의해 가지고 이게 순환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혈관 소금이 있지, 그죠? 여기 모세 혈관에 나와가지고는 빠져나오는 거예요. 모세 혈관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빠져나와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몸 안에 그 모든 세포에, 이 세포가 어떻게 보면 60조로 보통 봅니다. 세포가, 인체 세포가. 60조 세포의 each cell에 산소가 들어가야 되고 영양분이 들어가야 되죠. 이게 누가 하느냐? 혈관, 모세혈관 밖에 나와서 하는 거예요. 이 안에 들어있을 때는 못해. 몸 빠져나오니까. 이때가 무엇이 생각나느냐 하면은 우리가 이 펌프를 땅에 박으면은 끝이 어느 가면 구멍이 나와 있어요. 펌프의 구멍이. 파이프를 박으면은 제일 마지막 끝에 구멍이 있어요. 여기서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래서 위에 이거 이 펌프에 이렇게 이제 물이 빠져나온다고 치르면은 요 구멍이 있다시피 모세혈관에서 그 구멍에 의해 가지고 이거 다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 혈액이. 동맥에서 나오는 모든 혈액이 빠져나와 가지고 인체 내에 다 돌아. 그래가 도로 어떻게 들어가느냐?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뼈가 혈액을 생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혈액은 심장 안에 있고 혈관 속에 있는데 뼈가 혈액을 생산해 가지고 어디로 어떻게 수송을 하느냐는 겁니다. 이것을 연구를 하니까 바로 갈비뼈가 순수하고 이것이 생산은 골반뼈가 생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처녀 때 그 다 이렇게 임신하면서 하기 전에 국민학교 벌써 졸업하면 벌써 여자 멘스를 하잖아요. 골반이 국민학교 2학년, 3학년까지는 남자 여자 골반 차이가 없어요. 4학년 넘어서면 골반이 벌써 발달하기 시작한다고. 왜? 멘스를 월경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만들기 때문에 발육이 되게 돼 있어요. 여자가 남자보다 오래 사는 바로 골반뼈 바로 그래요. 이 혈액 생산을 갖다가 많이 하기 때문에요. 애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수소는 어디서 하느냐? 갈비뼈 수소는. 그래가지고 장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생명의 섭리, 이거를 현대학은 모르고 있죠. 왜? 지금 여러분 중에서 이런 말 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걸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느냐는 소리를 여러분 입에서 벌써 여기서 뱅뱅뱅 돌 거예요. 나는 여기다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과학이 혈액 만드는 거 봤나? 내가 이거 준비한 답변이에요. 과학이 혈액을 못 만들면 혈액 앞에서는 과학 같은 소리 하지 말아 이게요. 앞뒤가 맞지 않은 거예요. 지금 과학이 만들어낸 것이 로봇 만들어가지고 뭡니까? 뭐 말도 하죠. 그리고 움직이고 합니다. 근데 그 로봇 새끼 놓는 거 봤어요? 이 과학에 대해서 여러분 눈을 뜨라고. 과학은 2차원밖에 안 돼. 2차원. 예. 인간은 5차원이에요. 오늘날 이 인류가 좀 완전 멸종 위기로 가고 있는 것이 인체를 5차원 인체를 2차원 과학화시키려고 하는 바람에서 여기서 좀 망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감기로 죽는 사태가 발생된 거예요. 기계가 감기 걸리는 거 봤어요? 기계가 감기 걸리고 죽는 거 봤어요? 신종플루, 무슨 기계가 신종플루 걸립니까? <laughs> 인간이에요.
기계의 이 약점과 장점을 알아야 되고 인간의 허점과 강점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 병을 예방을 하고 또 고칠 수 있는 모든 이론이 정립이 되고 실행이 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병이다라고 <laughs> 생각했죠.
호흡이 곤란하고 가슴이 아프고
당이 높을 때는 기계가 하이로 나오니까
최악의 그 말단 증세까지 저는 온 것 같아요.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이 허리에서 해방됐어요.
호흡도 편하고 아픈 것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보통인하고 똑같이.
경이롭고 너무 놀랍고 너무 기적적이라는 거예요.
미라클 터치.